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7 LS32FM701은 32인치 크기의 UHD 4K 해상도를 자랑하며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로 영상과 작업 모두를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화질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돋보이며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다양한 기능, 내장 스피커로 풍부한 사운드까지 제공하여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HDR10 지원과 flicker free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무선랜과 티즌 운영체제로 스마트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도 간편하고 사용자들은 화면 크기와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추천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기능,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